네.
왠지 아픈 느낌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너무 지겨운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제가 뭘 준비했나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떠올라 이제 숨 쉴 때마다
지금 시청자 거의 뭐 열 명 정도 됐기 때문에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 재밌게 보기 위해서 예, 제가 최고 잘하는 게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워하며 하루를 아쉬워하며 또 너를 기다리게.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예, 최근 아직 지금 약간 좀 밀려났지만 유행이 좀 지났지만 예, 제가 또 도끼 땅에다 박기 잘하거든요. 여러분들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지금 보시는 게임 제가 예, 삼 초 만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제가 빠르게 깨도록 하겠습니다. 한물 간 거 잠깐 하겠습니다. 잠깐. 예, 제가 또 이거를 예, 열심히 많이 했거든요. 골프공 게임 하자고요. 골프공 게임이 근데 어, 어, 골프공 게임이 음, 예, 골프공 게임 있잖아요, 그죠? 예, 한방울 있으니 항아리 게임 하시네. 아니, 제가 항아리를 지금 하는 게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예, 보여드리려고 예, 지금 잠깐 켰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캠을 설치했을 때 하려 했거든요. 예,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루해질까봐 한 십 분 정도만 예, 보여, 보여 드리려고요. 아, 개빡치네 진짜로. 아, 방제 바꾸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방제 바꿔야 돼요. 이거 방제 안 바꾸면 저 살인마 나갑니다. 이거 방제가 뭐죠? 항아리? 항아리 게임 이거 영어로 뭐죠 이거? 여기 있다. G E 있다. 오케이. 항아리 개고수 왓 개잘하네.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보시면은 제가 도끼를 이렇게 보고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이 게임 겁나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et's get it. 예, 제가 지금부터 브금을 틀어놓고 삼십 초 만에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한 바퀴 돌려주고 여기서 핫! 핫! 앗! 나이스. 좋습니다. 일 단계 성공. 좋습니다. 거의 뭐 지금 끝까지 다 올라왔는데 여러분들 제가 빨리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옥상까지 다 왔기 때문에 이 새끼가
There's no feeling more intense than starting over. If you deleted your homework the day before it was due, as I have, or if you left your wallet and you have to go back after spending an hour in the queue.
와!
If you won some money at the casino,
우후!
but it came up black. If you got your best shirt dry cleaned before a wedding and then immediately dropped food on it.
나이스, 좋습니다.
If you won an argument with a friend and then later discovered that they just returned to their original view. Starting over is harder than starting up. If you're not ready for that, if you've already had a bad day, then what you're about to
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씨! 개빡치네.
through might be too much. Feel free to go away and come back. I'll be here. All right, thanks for coming with me on this trip.
예, 여러분들, 이거 시청자도 안 걸리겠지만, 예, 제가 이거는 잠시 제가 캠을 키기 전에 연습한 거기 때문에,
I'll understand if you have to take a break at any point. Find a safe place to stop and quit the game. Don't worry, I'll save your progress, always, even your mistakes.
이게 잠시만요. 으차, 우차. 예, 좋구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죠, 근데? 밀어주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씨. 으차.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어, 올라왔어. 롤하자고 시청자 빠진다고? 기다려봐, 형 클래스 좀 보여주게.
This game is a homage to a free game that came out in two thousand two.